기가 막히게 내 오늘 다 진짜 끌어 모아서, 아, 내 운 다 끌어 모으면 안 되는데 다음 주에도 써야 되는데. 오늘 제물로, 그쵸? 제 다음 주에 카즈하랑 아라이탄 뽑을 때 그 전무까지 포함해서. 당신은 오늘 제 얼방입니다. 제 운의 얼방이에요. <laughs> 얼방이라고 했는데 얼방이 아닐 수도 있어. 아, 근데 남의 거 뽑을 때 지난번에 잘 됐지 않았나? 아버지 거 한번 해봤는데 아닌가? 생각해보면 내가 더 잘 나온 건가? 와! 두 개 받았다! <laughs> 야! 또 천장 치니까 두 개가 나왔네. 스택이 74stack이세요, 이미. 그러니까 반천장째세요, 지금. 이거 한 번 돌리면 반천장이세요. 어? 업적 달성됐어. 아니, 이건 새로운 거겠지, 설마. 야! 아, 재미없어. 아, 노잼! 그러면 80 정도니까 지금 갖고 있는 건 97개셔가지고 넉넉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기운이 좋을 만한 데가 40 가볼게요. 헉! 광추가 아니라 캐리 뽑을 했어요? 아! 안 돼! 10 정도는 스택 쌓은 걸로? 미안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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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한 방에! 한 방에! 제발! 아니, 뭐야, 누구야? 방금 헤르타 뭐야? 아니, 어떻게 맞췄어? 아니, 저분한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, 대리가챠? 다행이다! 아, 다행이다! 진짜 다행이다! 아, 캐릭터한테 잘못 쓴 거, 이걸로 만회가 그래도. 은랑 잘 뽑았습니다. 네.
대리가챠 더 받아주시나요?
대리가차요? 에? 스택 쌓인 것도 없으니 마구마구 질러주세요. 은랑이랑 광추 명함만 뽑아주셔도 좋아요. 아니, 마치 꼭 내가 뽑을 것처럼 이미 <laughs> 여유롭게 두 개 정도는 껌이겠지 하는 느낌의 말투라 더 무서운데? <laughs> 분간해보기 위해, 어? 이건가? 아, 나 분간 됐다. 어, 이거구나. 아니, 잠깐만. 39번째인데 벌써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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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39번째인데? 너무 이른데? 네, 쎄 브로냐. 이거 다른 브로냐가 나. 이제 지금이 50인가? 55번째인가? 한 번 더. 좀 빨리 나온 거 아닌가? 이 정도면? 어? 뭐지? 좀 생각보다 빨리 나온 것 같은데, 그래도? <clears throat> 좀 빠르게 나왔는데요? 이러면 확정이잖아요. 그래도 다행이다. 그러면 아까 39로 나왔고 지금은 50에 나왔으니까 그냥 반천장에 나온 셈이네요, 사실상. 전무 가보자. 아, 60 안에 뽑아야 되는데. 기왕이면 잘 나오게 해주세요. 빕니다. 하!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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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기왕이면 은랑 광추로 기왕이 아니라 제발! 다 은하철도 치는 거 봐. 휴! 다행이다. 오! 그니까 진짜 다 뽑아버렸는데? <laughs> 공허만 보고 휴를 치시네? 공헌대 75%인데 설마 이걸 안 주겠어 하는 마음에 내 운! 내 운!
미션 성공 고마워요.
내 운! 내 운 뺏겼어! <laughs> 아니 내 운 다 빨렸다. 나도 은랑 스택이나 쌓을 겸 돌려볼까? 뭐 은랑을 노리는 건 아니고 나중에 언젠간 나올 나찰을 노리고 있긴 한데 은랑 스택 돌릴 겸해도 두 개 돌릴까? 저 두 개밖에 없어요. 다낭 뽑고 싶어요. 저 솔직히 다낭 나왔으면 좋겠어. 다낭 볼 겸 돌리자. 아니야! 이게 아니야! 이게 아니야. 아니야, 아스타 말고. 아니? 다낭 하나라도 나와줘. 다낭 하나라도. 하나라도 나와줘. <laughs> 제발. 지금 픽업일 때 데리고 와야 되는데. 어? 안 돼! 안 돼! 아! 아! 안 돼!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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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빅돌! 제발 빅돌! 제발! 안 돼! 난 은랑보다 난 나찰이 더 간절하단 말이야. 아니요, 천장 아니었는데요? 저 지금 20년 차째인데요? 아! 아! 아니야! 아! 이럴 수 없어! 나찰은 갔다. 즐거웠다, 나찰. 은랑으로 교체되었다. 아이, 나 이 4명을 빼고 싶지 않아. 나의 F4들. 은랑을 넣으면 다낭딜이 센다고요? 아, 그러면 어르신 가야겠네. 들어가십시오, 어르신. 쉬어야지 좀. 서벌 누나, 오늘 은랑 뽑으실 건가요? 오늘 은랑 뽑으실 건가요? 하하, 이걸 또 <clears throat> 하하. 오늘 언팔하겠습니다. 아유, 미안합니다. 아유, 없던 걸. 아유, 아유, 아유.